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자, 오늘은 수련충 뽑기 한번 해볼텐데요. 오늘 다이아를 받아주면 네, 이만 백오십이 개가 됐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지금 템도 많이 모아놨으니까 오늘 뭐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지금 갑옷이 저번에 합성으로 다 날려가지고 <laughs> 수호신의 갑옷밖에 없는데 오늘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일 위 뽑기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의 운빨은 어떨 것인지. 오잇 알싸 이게 뭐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좋지 않은데. 아, 이성. 아, 오늘 또 망하나? 아, 또 이성이네요. 이러면 안 돼! 안 된다고! 아, 오늘 하지 말까? <laughs> 이거 어떡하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은 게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자, 갑옷 전부 뽑아볼게요. 저 방에 육성 나와버리자! 딱딱딱! 자, 육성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육성, 육성, 육성. 와, 삼성 하나? 아이, 오늘 왜 이러지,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오성이라도 나와라! 어, 사성. 좋았어. 이번에는 육성 바로 가는 거야! 아, 육성, 육성. 아이, 삼성 두 개. 오늘 왜 이렇게 진짜 안 나오죠? 큰일 났는데? 아니야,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시작이라고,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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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이, 삼성 두 개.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사성 두 개. 이야, 좋아요. 이런 식으로만 나와줘도 좋은데. 자, 이번에는 모두 확인이다. 삼성 하나. <laughs> 야, 오늘 진짜 운빨이 안 좋네요. 어차피 다이아 겨우 이만 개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해볼게요. 오성만 나와라. 오성, 오성. 삼성 네 개. 좋아, 좋아. 삼성 네 개면 사성 하나죠. 이번에는 오성 나올 수, 아, 사성 있다. 안 나왔고 다시 가자. 이번에는 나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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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늘. 삼성 세 개. 아, 지금 몇 번 했나요? 아홉 번. 뒤에 백 단위가 있으니까 갑옷 뽑기 일 회 한번 해볼게요. 일 회가 잘 나온다 그러던데, 하지만 나한테는 해당이 안 되겠지 뭐. 자, 나와라. 아, <laughs> 뭐야. 오성 나와버렸어요. 야, 진짜 일 회 뽑기가 잘 나오나? 좋아, 좋아, 좋아. 오늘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딱딱딱. 제발 육성 하나만 주세요. 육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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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성. 또 삼성 두 개. 에, 이거 정말 또 너무하는구만. 아, 그래도 육성 한 번은 나와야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은. 사성 두 개. 아, 오늘 일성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오성 하나만이라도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사성. 와, 오늘 진짜 심한데요? 갑옷 지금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합성을 쭉 해볼게요. 일단 이성 합성해주고 다섯 개 나오네요. 아, 또 넘고 아홉 개 또 합성해줍니다. 삼성 두 개 나왔다. 또 <laughs> 지금 일곱 개 나왔는데 이거 합성하면 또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아이, 삼성 먼저 합성해줘야겠다. 사성 갑옷 사십사 개. 아, 왜 또 이렇게 사사사야. 자, 합성해주겠습니다. 와, 엄청 많잖아. 그냥 닫아버리기. 와, 일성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이성 일곱 개 만들어주고 삼성 열세 개 더.
우와, 엄청 많이 있었는데? 사성 세 개 더 만들 수 있네요. 어이, 어이, 어이. 자, 오성은 열다섯 개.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사성 합성했죠? 아이, 깜짝이야. 손오공의 갑옷 합성해버린 줄 알았어요. 근데 또 하나 나왔네. 좋았어. 잠깐, 그러면 육성을 몇 개 만들 수 있나요? 아, 딱 맞는다. 아, 아이, 손오공은 빼놓고 하고 싶은데 안 되겠네요. 그냥 다이아 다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육성 하나만 좀 나와라. 오, 소비력 십이. 십이가 끝이죠? 벌써 십이가 됐어요. 아, 늦은 건가? <laughs> 다들 굉장히 빨리 십이를 달성하시더라고요. 이번엔 나올 수 있다! 제발 좀! 삼성 다섯 개. 좋아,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이렇게는 안 된다고. 아, 육성 하나 나와야지, 나와야지. 와, 데스나이트! 데스나이트 나왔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야, 성공했다, 성공했다. 아니, 육성만 나와도 됐는데 데스나이트가 나와줬어요.
구독.
와, 오늘 운이 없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어. 자, 여섯 번 마저 해주겠습니다. 육성 하나만 더 주세요. 딱딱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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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러면 안 돼! 아니! <laughs> 아, 이거 뭐냐고! 하긴 데스 나왔으니까 바로 또 좋은 거 나오면 그거는 운빨이 너무 좋은 거죠. 하지만 나는 운빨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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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다. 사성 하나. 아, 육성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오성이라도 좋아. 합성만이라도 좀 하게. 하나만 더 나와주면 안 되겠네. 사성. 잠깐만. 일단 오성 하나만 더 만들 수 있으면 되는데 손오공의 갑옷만 빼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성 갑옷 네 개. 삼성 갑옷 여덟 개 만들어주고 사성 여섯 개. 오, 이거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이거 무조건 됐죠? 오성 갑옷 두 개 만들어줬네요. 자, 이제 합성을 해주겠습니다. 어, 나눠서 할 필요 없죠? 육성 네 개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드슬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올 수 있을까요? 바로 나... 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손오공의 갑옷 합성할 뻔했네. 자, 이렇게 해줄게요. 오늘 드슬 갑옷까지 뽑아버리는 거야. 딱딱 딱. 자, 첫 번째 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아, 마신. 아, 이런 마신지요. 자, 두 번째. 이번엔 드슬이 나왔을까요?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바로 드슬 뽑아버리는 거야. 딱딱딱! 수호신지요. 아, 이거 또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좀 이러지 말자. 지금 펫도 뽑아야 되는데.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말자. 바로 나와버리자! 마신해지요. 아이, 정말 확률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닙니까? 한두 번 해야지. 자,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드슬이 나왔다! 아하하. 소신 마신 소신 마신. 에이, 젠장! 와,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뽑기를 딱 잘 멈춘 것 같아요. 지금 삼성 하나 밑으로는 하나도 없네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췄지? 아, 데스가 나와주긴 했는데 데스도 괜찮지만 드슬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죠. 네, 그냥 분해 다 해주겠습니다. 자, 오성 두 개 또 날라가고. 어이, 어이. 자, 마신 하나 더 분해. 수호신만 세 개야, 세 개. 수호신 너도 잘 가라. 이 수호신지요. 두 개 더 분해해줄게요. 에이, 이런 귀찮은 녀석.
오, 손오공 갑옷 더블. 자, 다시 한번 가자. 아, 또 손오공이 들어가 버리는데 하나씩 다 빼놓을게요. 두 개 안에 나올 거야. 나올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 손으로 넣어줘야겠다. 자, 손오공 하나 넣어주고, 얼음왕 넣어주고, 세계수 천공의 갑옷 세계수 이렇게 해줄게요. 두 번 만에 드슬 갑옷 나와버리자. 딱딱딱. 아, 제발 또 수호신 마신 나오고 이러면 또. 자, 오늘 나의 손은 금손이다. 딱딱딱. 아, 데스 데스. 아, 아깝다. 또 데스가 나왔어. 아이, 나오는 김에 드슬 나오지. 자, 다시 가볼게요. 마지막 하나. 이번에는 나왔겠죠? 아이, 나와야 되는데 진짜. 기적적으로 마지막에 드슬 갑옷 나와버리자. 아! <laughs> 드슬 나왔다. <laughs> 여러분들, 와, 나 오늘 진짜 금손이야. 와, 운 없는 줄 알았더니 이거 뭐야. 드슬 갑옷 바로 나와줬어요. 야, 대박이다, 대박. 자, 드슬 갑옷 보상 받아주고요. 와, 갑옷 도감 다 채웠네요. 야, 오늘 대박이다. <laughs> 멋있어, 멋있어. 지금 백십 렙인데 드슬 삼 셋 그리고 파반 하나까지 뽑아버렸습니다. 야, 진짜 이거 축겐가? 오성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데스까지 두 개 얻어버리고.
롸정티비.
그러면 팩 뽑기를 해볼게요. 에이, 오늘 드슬팩까지 나오진 않겠죠? 그래도 데스팩까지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욕심부리면 안 돼. 하나하나 맞춰가는 거야. 아이, 강아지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귀엽네요. 육성 하나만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삼성 세 개. 그냥 보통이네요. 자자자자자. 아직 운빨이 남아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오, 사성 하나, 삼성 세 개. 야, 이렇게만 나와줘도 굉장히 좋죠? 진짜 오늘 운빨이 좋은 날인가? 처음 뽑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뭐라도 나와라, 뭐라도 나와라. 딱딱딱. 제발, 제발, 하나만. 아, 제발 좀. 아, 망했다. 저 펫을 합성을 얼마큼 할 수 있을지. 이성 두 개 만들어주고요. 아, 근데 이 사무라이 펫 굉장히 귀엽지 않나요? 이건 무슨 스킨 씌운 것 같아. 다른 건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자, 합성해주겠습니다. 삼성 네 개 만들 수 있네요. 아유, 너무 적은데? 합성 한 번도 못 해볼 것 같은데요, 이거? 사성 세 개! 아유, 안되겠다, 안되겠다. 오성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손오공 나와라! 아, 천공. 마신 대천사 필요 없는데 분해할까요? 아니, 대천사도 좋은데 수호탑 칠 때 전혀 도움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수호탑 칠 때는 공격속도 칠 퍼센트 증가, 뭔가의 펫 일성짜리 끼고 칩니다. 마신도 도움 하나도 안 되고. 에이, 분해해버리자. 나도 모르겠다. 마신 잘 가라. 손오공, 손오공. 아, 안 나오고. 대천사도 분해해버릴게요. 손오공 좀! 아, 손오공 하나. 좋아, 손오공 하나 빼놓고 합성 한번 할 수 있네요. 좋아, 오늘 손오공 얻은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하지만 <laughs> 데스나 드슬이 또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너무 큰 기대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도 나와줬으면 좋겠. 딱딱딱! 이번에는 진짜 기대 안하고 에이, 나올만 하면 나오겠지. 아, 토마신. 아, 기대는 안 했지만 그래도 아이, 분해 괜히 했잖아. 자, 나머지도 합성 다 해줄게요. 일성하고 이성은 미리 다 해놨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자, 사성투구 삼십구 개 만들 수 있네요. 그냥 닫아버리고. 오성투구 열 개. 오, 어이. 야, 손오공 투구 하나 나왔네요. 무기도 합성을 해주겠습니다. 무기도 일성, 이성 다 합성했는데 그때 뽑기를 제가 <laughs> 잘못 보고 무기를 뽑아버렸죠. 그래서 무기가 좀 많아요. 일단 사성 사십육 개, 오성 열두 개. 좋아좋아. 뭐가 나왔을지. 야, 손오공도 은근히 잘 나오는데? 보조도 합성을 해주겠습니다. 삼성 삼십삼 개. 오, 적지 않아, 적지 않아. 사성 열여섯 개, 오성은 다섯 개 나오네요. 뭐가 나왔을지. 아, 반지 하나, 장갑 하나, 팔찌 세 개 나왔네요. 자, 투구부터 합성해 주겠습니다. 손오공 빼놓고 얼음막 넣어주고 이렇게 골고루 해줘야겠어요. 육성 투구 두 개. 하지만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죠. 자, 가보자. 아무거나 나와라. 오, 대천사 나쁘지 않아요. 대천사 지금 처음 뽑은 것 같은데? 와, 그렇죠. 자, 무기도 합성해보겠습니다. 와, 무기 딱 맞네요. 손오공의 봉이 좀 아깝긴 한데 그냥 가보겠습니다. 오, 육성 세 개. 이번엔 또 뭐가 나올지. 그래도 기왕이면 드슬 드슬 드슬. 아, 오, 데스나이트의 검. 근데 저 데스나이트의 검 있죠? 아이, 드슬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드슬 두 개 뽑는 그림을 제가 못 만들어 드리네요. 하지만 파반이 나온다면 어떨까? 하나밖에 못 만들죠? 뭐 마반 필요 없으니까 그냥 넣어주겠습니다. 육성 하나. 여기가 중요하다. 파반 나와야 된다. 오늘 쌍파반 가버리는 거야. 여기서 파반 나오면 정말 축제 인정? 야, 진짜 파반 나오면 내가 봐도 이건 너무 축제다. 아, 근데 그러기는 쉽지 않겠죠? 본계를 진짜 얼마나 힘들게 뽑았는데. 조금만 기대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쌍파반 만들고 싶다. 딱딱딱. 자, 하나밖에 없습니다. 분해도 할 수 없어요. 아니, 분해할 수 있나? 어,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뽑아볼게요. 파반 나와버리자! 아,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아, 진짜 파반 나온 줄 알았네요. 아이, 근데 파반 도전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강화하는 게 나을까요? 파반이 잘 안 나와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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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정도로 파반 안 나와. 그냥 나중에 강화해주겠습니다. 오, 보상 또 떴는데? 뭐가 뜬 거지? 아, 대천사의 검 없었구나. 자, 오늘은 뽑기 및 합성해봤는데, 야, 오늘 진짜 무슨 일입니까? 데스검 있긴 했지만 데스검 하나 뽑아버리고, 데스갑옷도 있었지만 데스갑옷, 드슬갑옷까지. 야, 진짜 이 정도만 해도 너무 춥겠다. 아, 그리고 손오공의 패까지 뽑아버렸죠. 드슬 아직 없으신 분들 제가 오늘 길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뽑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